오늘 말씀 제목은 데살로니가인의 교회. 따라 데살로니가인의 교회. 데살로니가 전서에 관한 말씀을 읽으면서 특이한 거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편지 이게 아니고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모든 교회는 그냥 지명을 따서 교회 이름을 붙였습니다. 골로새 교회, 빌립보 교회. 여기도 데살로니가예요. 데살로니가인이 아니고 데살로니가 교회인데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노라 이게 아니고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라. 여러분들이 좀 왜 바울이 이렇게 썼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읽어보시면 금방 답이 나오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도행전 16장을 좀 다시 보셔야 됩니다. 사도행전 16장. <clears throat> 사도행전 16장 말씀 가운데 읽어야 돼. 아니, 17장 11절 말씀. <clears throat> 17장 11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베레아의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베레아 교회하고 데살로니가 교회를 비교한 말씀인데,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있는 사람보다 더 너그럽고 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이 말씀은 베레아에 있는 교회나 데살로니가 교회에 공통적으로 해당된 말씀입니다. 베레아에만 해당된 말씀이 아니에요. 베레아가 데살로니가보다 더 너그럽다는 거지 데살로니가는 너그럽지 않다는 얘기를 지금 설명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밑에 쓰고 있는 내용은 베레아나 데살로니가나 다 이러이러한데 특별히 베레아는 데살로니가보다 더 했다. 더자를 붙여놓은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더자를 빼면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은 너그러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말씀을 이렇게 듣고 무조건 믿은 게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말씀을 듣고 무조건 믿는 사람은 이단에 빠지기 쉽습니다.
왜 무조건 믿는 사람은 이단에 빠지기가 쉽냐? 무조건 믿으니까 이단에 빠지는 겁니다. 말씀의 진위 여부를 확인해야 되는데 말씀이 진짜냐 가짜냐, 이게 옳은 말씀이냐 틀린 말씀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표준인데 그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배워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은 말씀이 우리 안에서 약이 되는 게 아니라 독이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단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은 뭐 불경 들고 성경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무슨 다른 어떤 또 책을 이렇게 들고 성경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다 우리하고 똑같은 성경을, 물론 그 이단 가운데 자기들도 마음대로 성경을 만들어 가지고 그게 성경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뭐 한둘 있긴 합니다만은 그건 정말 답이 없는 얘기인 겁니다. 답이. 예? 그거는 그냥 쉽게 생각해도 답이 없는 얘기. 오늘 이 수천 년 동안 이미 검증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너그러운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야 된다. 너그러운 말씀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보면 명령, 경고, 약속, 해야 될 일, 피해야 될 죄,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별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본능적으로 구별하면 이게 잘 되면 큐티를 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큐티는 제가 생각할 때 저도 뭐 목회 초년생 때 배웠습니다만은 지금까지 뭐 큐티가 참 제 목회에 큰 도움을 준다. 큐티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뭐 큐티 하는 건 사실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그 성품이 뭔가. 왜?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는 우리가 닮을 수 없는 거, 뭐 그냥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고 그러는 거죠. 뭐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실 것도 아니고 주시는 것도 아닌데 그걸 뭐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가 뭐 전능한 사람이 되길 죽는 날까지 기도해도 그 기도는 응답 안 돼요. 그건 하나님의 고유 성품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하고는 해당 없는, 우리가 뭐 전지하게 뭐 우리가 죽는 날까지 기도한다고 전지해지겠어요? 하나님 고유 성품이라 우리가 가질 수가 없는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뭐 전지전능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여기 계신 분 내일 당장 떼부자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이 어떻게 내일 변할 거냐. 아, 이거 알면 그냥 <clears throat> 그러면 뭐 그죠? 내일 주식이 어떻게 변할지 오늘 다 아는데 그 재벌 안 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응? 그러니까 그렇게 주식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도 뭐 해가지고 어려운 당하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지 말라고 하는 건 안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오늘 여기 말씀에 하나님 가운데 성품 가운데 우리가 닮을 수 있는 게 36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닮아야 되고 빨리 우리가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 건데, 저는 뭐 관심이 없고 뭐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변하겠지. 그러면 변하긴 변해요. 예, 근데 우리가 목이 마른데 아주 한 방울씩 똑똑 물을 이렇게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갈증 나가지고 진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냥 시원한 냉수로 그냥 쫙 들이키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의 36개의 성품은 빨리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삶에 질을 높이고 우리의 삶에 영적 유익이 많은 건데 관심이 없어요. 신앙생활이 뭐예요? 예수님 닮아가는 게 신앙생활이지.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을 우리가 닮아가는 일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별 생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명령, 경고, 약속, 해야 될 일, 피해야 될 일. 이게 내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어떤 거는 명령으로, 어떤 거는 경고로, 어떤 거는 약속으로, 어떤 거는 해야 될 일로, 어떤 거는 피해야 될 <clears throat> 말씀을 읽으면 딱 5개로 구별이 딱 됩니다. 그러면 5개로 구별해가지고 명령이면 순종하면 되는 거고, 경고면 조심하면 되는 거고, 약속이면 아멘으로 받으면 되는 거죠. 해야 될 일은 하면 되는 거고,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안 하면 되는 겁니다. 말씀을 읽으면 딱 그 5개의 그물에 다 걸리게 돼 있어요. 오늘 말씀도 읽으면서 이게 뭐 무슨 말씀이냐. 그리고 5개의 그물에 딱 걸어보면 다다다다닥 걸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아주 훈련이 되어 있으면 그냥 읽으면서 본능적으로 목사님 새벽기도 어떻게 준비하고 나오고, 그 큐티 하는 거죠. 큐티. 뭐 다른 게 있어요. 큐티 해갖고 나와서 여러분한테 설교하는 거예요. 예?
오늘은 그냥 3시부터 천사가 나를 이렇게 깨워가지고 어우, 갑자기 막 천사가 일어나라고 막. 그래서 저도 아주 신비한 경험을 했습니다. 천사가 일어나. 그래갖고 그런데 다 더 자야 돼. 이럴 수 없잖아. 어쨌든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말씀도 보고 해야 될 일이 있나 보다. 그래요. 깨우면 깨우는 대로, 잠을 안 재우면 안 재우는 대로. 여러분 밤에도 잠을 안 재우면 안 재우는 대로, 새벽에 일찍 깨우면 깨우는 대로 하루를 그렇게 출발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았습니다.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줌으로 매를 맞았어요. 그것도 많이 맞았습니다. 근데 매 맞을 때, 야! 니들이 내가 누군지 알고 지금 때려! 이렇게 딱 한마디만 하면 매 안 맞을 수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로마 시민이니까. 로마 시민은 죄를 확정하지 않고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로마 시민은 만약에 죄를 정죄하려면 죄를 확정해야 돼요. 바울이 나중에 나는 로마로 가겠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묻지 못하고 로마로 보내잖아요. 이건 로마에 가서 재판받겠다고 하니까 로마 가서 재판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잘못이 있으면 처벌받는 거고 없으면 무죄 석방되는 거고. 근데 바울이 로마에 갔는데 재판이 안 돼. 뭐 죄도 없는 사람 괜히 와가지고. 바울은 감옥에서 복음을 계속 전하잖아요. 어쨌든 빌립보에서 복음 전하다가 저 많은 귀신 고쳐주면서, 이게 사도행전에 나온 얘기예요. 매를 엄청 맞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감옥에서 이제 그 막 옥토가 흔들리고 착고가 풀리고 간수가 은혜 받고 막 그래서 이제 그 또 어떻게 하라는지 이제 나가라고 그래가지고 나오다 보니까 내가 로마 시민인데 죄도 정치 않고 이런 식으로 나를 하면 되겠냐고 했더니 그 상관들이 다 덜덜덜덜 떱니다. 처벌받을까 봐. 그래서 당당하게 감옥에 나와가지고 데살로니가 교회로 오게 됐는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까 얘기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는 사람들이었다. 옥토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또 말씀 묵상하면서, 야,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옥토였구나, 옥토. 그래야 말씀을 우리가 전하다 보면 강팍한 사람도 우리가 만나는데 어떤 사람 만나면 옥토도 있습니다. 이미 밭갈이를 다 해놓은 거예요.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가지고 밭을 잘 갈아놓은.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니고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입니다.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은 옥토야, 옥토.
말씀을 얼마나, 그리고 말씀을 무조건 받아들인 것도 아니고 말씀을 일일이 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이 정말 이루어지는지 try 해보고 proved, 증명받는 신앙생활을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러기 때문에 좀 씨름을 하셔야 돼요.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결과물을 얻어야 돼요. 야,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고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다. 신앙생활하다가 교회를 안 나온다는 둥, 뭐 안 믿겠다는 둥, 자전 목회하다 보면 별별 소리를 다 듣습니다. 뭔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나 그런 생각 들지만 왜 그러냐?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말씀을 붙잡고 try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믿어야 되니 안 믿어야 되느니, 신앙에 예수 예수 믿은 것은 받은 증거만, 증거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증거 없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맨날 뿌리 없는, 뿌리가 약한 뿌리가 없는 그 나무처럼 흔들흔들거리고 결국은 바람만 조금 불으면 그냥 쓰러져 버리는 겁니다. 쓰러지면 또 금방 뻘떡 오뚜기처럼 일어나면 할렐루야인데, 아이고 한번 넘어지면 결론 언제 일어날지 몰라요. 여러분, 뿌리가 없는 나무가 쓰러졌는데 언제 일어납니까? 근데 일어난 다음에는 어떻게 어떻게 일어나고 난 다음에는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한 얘기가 있습니다. 후회한다는 겁니다. 내가 그때 왜 넘어졌나 몰라. 내가 그때 왜 그렇게 했는지 몰라. 내가 왜 그때 참 그런 행동을 했는지 몰라. 그리고 후회하는데, 여러분, 후회해도 인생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세월은 이미 다 지나갔고 어떤 때는 돌이킬 수 없는 때도 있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세 번째 경고를 무시하고 내려가면 못 돌아와요. 그냥 떨어져 죽는 거지. 그러니까 뭐 경고라고 하는 게 그냥 끝없이 우리에게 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때 돌이킬 때는 돌이켜도 되지만 어떤 때는 돌이킬 수가 없는 때도 온다. 그러니 불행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넘어졌는데 일어날 수 있고 또 우리가 지금 떨어져 가고 있는데 다시 돌아올 수 있다 그러면 그건 뭐 하나님의 정말 큰 은혜가. 요나가 바닷물 속에 들어갔는데 죽는 겁니다. 끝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물고기 뱃속에 넣어가지고 살아나올 수 있는, 다시 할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주셨다고 하는 건요, 이거는 뭐 큰 은혜를 받은 겁니다. 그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반항하고 나 죽어도 못 간다고 이런 사람 바다에 던져졌는데 그냥 죽게 내버려 두지 무슨 물고기를 예비하사 거기다 집어넣어가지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야 얼마나 자기가 잘못한 거를 깨닫고 처절하게 회개한 겁니다. 그냥 회개한 게 아니에요. 처절하게.
그게 감사하죠. 자기의 한 행동을 보면 죽어 마땅한데 살려주셨으니까 감사하죠. 그러니까 감사하면서 부르짖어 회개하며 정말 처절하게 기도한 겁니다. 뭐 살아나가도 좋고 안 나가도 할 수 없고 어떻게 해요? 이미 끝난 겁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나간다는 소망이 있습니까? 그런 약속의 말씀 줬습니까? 아무도 안 줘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죽었다고 하는 절망감 속에서 죽는 거예요. 죽는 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야 물고기야, 네 밥이 아니다. 내가 아침 식사를 줬는데 네 거 아니야. 야 토해내야 되겠다. 물고기 말도 잘 들어요. 인간만 말을 안 들어요. 아니 물고기도 말을 듣는데 늘 거기 물고기도 말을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옥토라서 말씀을 받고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나타났다. 그래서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인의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첫째, 항상 감사했고, 감사하죠. 왜 감사하냐? 이렇게 옥토, 이렇게 좋은 성도들을 만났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그러니까 바울이 목회하면서 이것보다 더 큰 기쁨은 없었을 거예요. 예? 매를 맞아도, 환난을 받도, 어려움이 와도, 야, 목회하다 보니까 참 이런 옥토도 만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앞에 있는 그 빌립보서, 골로새서 두 개를 찾아봤어요. 빌립보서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3절. 그 앞에 있어요. 빌립보서 1장 3절. 읽어요. 1장 3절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무슨 자가 빠졌어요? 항상 자가 빠졌어요. 항상이 없습니다. 감사하긴 해요. 그러나 항상 감사는 아니야. 그냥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다고. 예? 골로새서 1장 3절 여기도 다 같이 시작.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여기도 그냥 감사하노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비교해서 읽어보지 않으면 뭐가 차이가 나는지를 모릅니다. 다 감사해요. 빌립보도 감사하고 골로새도 감사하고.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냥 감사한 게 아니라 그 앞에 수식어가 붙어 있다는 겁니다. 단어 하나가 더 붙어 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항상 감사한다잖아요. 항상. 예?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너희 한 사람이 아니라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여기도 모두자를 붙였잖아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인 겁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옥토라는 겁니다. 그래서 옥토 같은 너희를 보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 또 한 가지는 항상, 이 항상자가 기도할 때도 붙은 겁니다. 항상 기도할 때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는 항상 기도했다는 겁니다. 어쩌다 기도한 게 아닙니다. 기도 안 할 수가 없죠. 옥토인데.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너희를 기억함. 이 기억이라는 말이 그 밑에 또 나와요. 여기 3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 여러분, 끊임없이 기억함이란 말이 기억함이란 말하고 조금 다른 말이에요. 끊임없이 기억한다잖아요. 끊임없이 너희를 생각한다. 생각이 계속 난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 야, 참 데살로니가 교회 너무 좋은 교인들이다. 끊임없이 기억함이. 여러분, 이게 기억과 사랑은 같은 겁니다. 생각이 나는 것만큼 사랑하는 거고 생각하지 않는 것만큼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가끔 우리가 그 좋은 자리에 가가지고 맛있는 식사를 먹을 때 그 아내는 남편이, 남편은 아내 생각, 아이고 이거 우리 남편하고 같이 먹으면, 우리 아내하고 우리 자식들하고 같이 먹으면, 그러면 남편이나 아내나 자식을 사랑하고 있는 거고 아무 생각이 안 나. 아이고, 그러면 우리가 좋은 거를 우리가 이렇게 제공받고 있을 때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나야 되는 겁니다. 야, 참 같이 먹으면 좋을 텐데, 같이 있으면 좋을 텐데 어쩌다가 이 자리에 같이 있질 않네. 아유, 아쉽다. 그냥 저만 그냥 자기만 좋은 거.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연애할 때 생각을 하면, 연애할 때는 내일 시험 본다 그래도 만나자 그러면 시험 중요하지 않아. 까짓 뭐 백신 내더라도 나가 만나. 왜 그러죠? 생각이 거기가 있는 겁니다. 시험 중요하지. 근데 애인이 더 중요해. 그래서 시험 때려치고 나가서 애인 만나라. 그게 사랑인 겁니다. 사랑에 미친 거죠. 미친 거. 근데 미친 게 오늘 우리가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건 늘 생각하는 게 그게 사랑이다. 끊임없이 기억하고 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 이제 사랑이 나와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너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하나님이 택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같이 여러분들이 변화되고 성숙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데살로니가의 좋은 교회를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도 날마다 주 안에서 변화되게 하시고 옥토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